난독증의 이해. 선생님, 많은 사람들이 난독증을 글자를 못 읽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난독증 학생은 글자를 전혀 못 읽나요? 아닙니다. 난독증 학생이라고 전혀 글자를 못 읽는 것은 아닙니다. 난독증 학생도 체계적이고 집중적으로 글자를 배우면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독증 학생은 정확하고 유창하게 글자를 읽지 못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난독증 학생이 글을 읽지 못하는 원인은 지능이 낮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닙니다. 난독증은 낮은 음운인식 능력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난독증은 지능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 난독증을 가지고 있음에도 변호사, 외과의사, 극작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난독증은 책을 많이 읽어주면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요? 난독증은 단지 책을 많이 읽어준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난독증의 주요 원인은 음운인식 결함에 있습니다. 따라서 음운인식 훈련과 해독 및 유창성 교육 등 체계적인 발음 중심 교육을 통해 난독증은 극복될 수 있습니다. 난독증 학생들은 거꾸로 글자를 쓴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글자를 거꾸로 쓰면 난독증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글자를 거꾸로 뒤집어 쓰는 현상은 누구나 읽기 쓰기 발달 초기 단계에서 보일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따라서 글자를 거꾸로 쓴다는 이유만으로 난독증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난독증과 관련된 퀴즈를 풀어보며 오늘의 수업을 정리해봅시다. 정답은 2번입니다. 난독증 학생도 글자를 읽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정확하고 유창하게 읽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글을 거꾸로 쓰는 현상은 철자 발달 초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난독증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난독증은 체계적인 발음 중심 교육을 통해 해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지금까지 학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난독증의 오해와 올바른 이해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